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감은 어찌미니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의 죽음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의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를 멀리 도망하였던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밟힘과 환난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화살통을 메었고 병거탄 자와 마병이 함께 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드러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그가 유다에게 넘쳤던 것을 벗김에 그 날에야 내가 수풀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못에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 하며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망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따라 하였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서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네가 그곳에서 죽겠고 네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 아버지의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졌으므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제 환상의 골짜기에 대한 경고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문맥을 살펴보면 이 경고는 어떤 다른 곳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대한 경고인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바로 이어서 너희 모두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민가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문에는 너희 모두가 라는 표현인 쿨라크라는 단어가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거민 모두가 지붕에 올라갔다는 사실을 강조하게 되는 거죠. 또한 이 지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이사야서 십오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으로 심히 울며 라고 기록되어 있어서 이 지붕은 슬픔과 애통의 장소로서 십오 장에서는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묻는 것이죠. 왜 거기에 올라갔느냐 하는 겁니다. 바로 이어서 이 절을 보게 될 때 소란에 떨던 성 예루살렘이죠. 그리고 즐거웠던 그 고을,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전반적인 그 분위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국가적인 위기에 맞아 맞고 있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이 순간은 골방에서 기도하고 또 금식해야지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또 여러 가지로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추측할 수 있는데 이사야서 삼십칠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살펴보면 이때 예루살렘 상황이 어땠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지붕으로 올라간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추측 중에 이 두 가지가 가장 어, 참 맞을 것 같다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먼저는 오랜 기간 동안 예루살렘에 에워쌌던 이 산헤립 군대가 대부분 죽고 또 앗수르가 패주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지붕 위로 올라갔다는 것이죠. 하룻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십팔만 오천 명을 죽게 하여서 앗수르가 대패하여 도망하는 모습을 보려고 이곳에 올라갔던 것으로 많은 학자들은 추측을 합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이 예루살렘, 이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그런 백성들은 자신들의 상황이 보고 기쁘고 즐거워해야 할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이 국가적인 위기를 초래한 자신의 완악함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야지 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예루살렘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소란에 떨던 성, 즐거워하던 그런 고을, 이것은 환락에 빠져서 흥청망청 떠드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표현하는 그런 표현이었던 거죠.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예언하고 있는 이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는 자신들의 상황을 분별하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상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기서 끝나진 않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다가오는 환난에 대한 경고를 계속하게, 계속하고 있는 거죠. 칼에 죽은 것도 아니고 전쟁에 의해서 사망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에서 죽었던 사람들은 그 원인이 칼도 전쟁도 아니라 그러면 다른 곳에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원어에서는 이 부분을 아주 강력하게 부정하는 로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사용해서 전쟁이 절대 아니다, 칼이 절대 아니다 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죽은 것은 무엇 때문에 죽은 것일까요? 굶어 죽은 것 또는 자연재해로 인하여서 죽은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는 거죠. 이사야서, 이사야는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관원들이 다 도망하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당시에 멀리 도망한 자도 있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관원들은 백성을 구원하는 데 전력을 다 해야지 됩니다. 그리고 전쟁이 일어나면 싸워야지 되는데 여기에서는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하다가 적군에게 사로잡혔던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이런 비참한 상황을 예언하는, 그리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는 이사야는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 좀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많은 시대 가운데, 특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가운데 공무원들이 또는 정치가들이 자기의 직무에 충실하게 감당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을 때 발견됐던 문제들에 대해서 궁색한 변명을 늘어놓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듭니까? 참으로 안타깝고 헛웃음만 나오지 않습니까? 저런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뽑고 저런 사람을 정치가로 또 지역의 어떤 대표로서 뽑아 놓았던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서 안타깝다 생각을 합니다. 더더욱 한 나라의 국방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국가적인 위기에 처해 있을 때 무기를 버리고 도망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통탄할 만한 일이죠. 아주 끔찍한 일입니다. 생각하기도 싫을 정도로 끔찍한 일이죠. 우리는 이런 일들을 겪어왔습니다. 머지않은 예, 미, 과거에 이천십육 년 겨울에 모든 국민이 통탄하려는 하는 마음으로 촛불을 들고 거리에 나섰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죠. 그리고 한 나라의 대통령이 탄핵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얼마나 답답했습니까? 이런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참으로 답답했을 것인데, 안타까웠을 것인데, 오늘 본문의 이사야의 마음이 이보다 더 안타까운 마음이지 않을까요? 사 절에서는 이제 돌이켜 나를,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고, 나는 슬퍼 통곡하겠노라. 내 딸을, 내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 슬픔은 영적 무지함으로 나타나는 그런 어리석음으로 인한 슬픔이었습니다. 잠깐의 승리에 기뻐하기에 급급한 그들을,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거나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 돌이켜 회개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어떻습니까? 이사야의 시대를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통곡하는 마음으로 예언하고 있는 이 이사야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도 참 안타까움으로 다가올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해서 세상은 날이 갈수록 그 공격이 계속되어지고 있고 더 많은 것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영적 무지함에 대해서, 그들의 무지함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이라 말할 수 없겠지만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걱정해도 좀 부족할 그런 음, 부족할 것인데 오히려 세상에 살아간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걱정하는 모습도 나타납니다. 반기독교적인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어떤 사건이 교회에서 일어났다, 어떤 어떤 목사가 어떤 문제로 인해서 예, 인터넷 기사에 뜨게 되면 그 아래 댓글에는 온갖 욕설과 비방이 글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의 글을 보게 되면 예, 참 이상한 글도 올라옵니다. 제발 교회답게 하라 하는 요청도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라는 권면을 세상 사람들로부터 받습니다. 이런 글을, 이런 글들을 읽게 될 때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사야 이십이 장에서 나타나는 이 악하고 패역한 시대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사야 이십이 장에 똑같은 메시지가 있는 줄 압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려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고 또 돌이켜 회개하고 말씀을 따라가기를 소원하며 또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께 은혜와 능력을 간구해야지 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압니다. 우리가 날마다 넘어지는 것도 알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해 살아가는 게 굉장히 어려워한다는 것도 압니다. 예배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 앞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 자체가 참으로 어렵다는 것도 아시죠. 그러나 우리가 잠깐 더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잠깐의 기쁨으로 인해서 국가적인 위기의 상황이 왜 도래했는지, 하나님 앞에서 또 무릎 꿇고 기도해야지 되는 모습을 잃어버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서 좀 도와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지 될 것입니다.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죠. 우리 주변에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을 우리가 멈춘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아직도 아파함으로 힘들어함으로 자신의 문제를 내어놓고 기도하기를 부끄러워하고 또 다른 믿음의 성도들에게 좀 기도해 주십시오 요청하는 일들이 적어지고, 왜냐하면 이런 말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구설수에 오르며 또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좀 마음의 상처를 입을 정도의 어떤 피해를 받았던 과거의 기억들이 회상되기 때문에 어찌하여다 교회가 이렇게 되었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거하는 일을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이 신실하기에 주님은 그 말씀을 분명히 이루실 줄 믿기에 우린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한순간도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는 존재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았으니 그 은혜로 나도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의 몸된 지체인 주님의 백성들을 사랑하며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단 한순간이라도 단 하루라도 주의 말씀에 붙들려 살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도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요. 우리의 결정을 할 때, 우리가 어떤 일에 있어서 결정을 할 때 그 결정권은 하나님께 있는 겁니까? 내가 하는 겁니까? 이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건가요? 이것까지 주께서 하시기를 원한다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자유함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더욱더 섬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 하기를 원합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고 먼저 기도하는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회사에서, 가정에서, 가족 간에, 형제 간에, 이웃 간에 우리가 할 수, 할 수만 있거든 비방하는 말보다 할 수만 있거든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을 더 많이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주님께 맡기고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시대의 약함을 보고 이 패역한 시대를 향하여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연약함이 너무 많습니다. 단 하루도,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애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든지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에서 살아가길 원하오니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더해 주옵소서. 이웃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를 신중 있게 생각하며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